안녕하세요. 배틀그라운드 크리에이터 모선생입니다. 오늘 해볼 챌린지는 글라이더를 타고 하늘에서 라이딩 판처파우스트로 킬을 할 건데요. 우선 첫 번째로 중요한 건 판처파우스트를 찾아야 합니다.
오, 이게 여기서 나올 줄이야.
운 좋게 해안가에서 판처파우스트를 구할 수 있었고 자기장 4phase쯤에 비행기를 탑승했습니다.
자!
자, 대망의 첫 비행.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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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이, 내 비행기를 터트린 후 뒷감당은 되어 있나? 이번 판에도 판처파우스트와 연료통을 구했고 안전하게 상륙. 정말 스무스한 비행이죠. 어때요? 완벽하죠? 상남자들만 간다는 그곳 부트캠프를 지나 준비했던 리볼버로 공중에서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그 모습에 빡이 친 적들은 야, 글라이더 쏘자! 글라이더 한 대 맞춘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쉽게 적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게 되고 적들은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서만 총을 쏘게 됩니다. 적의 위치를 파악했다면 그대로 유턴. 적이 있는 곳까지 다시 날아갑니다. 정확한 위치를 확인한 뒤 2번 자리로 변경, 판처를 꺼내줍니다. 조준. 저 엄폐물이 없었으면 맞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하며 다음 판으로 넘어옵니다. 이번 판에는 연료통과 판처가 같이 드랍되는 올해의 천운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툭샤를 타고 airfield로 이동. 비상호출 따윈 죽지 않습니다. 어차피 저는 비행기를 탈 거기 때문이죠. 혹시라도 판처가 하나 더 있을까 둘러보는 중.
크크, 존버는 이 맛에 하는 거지.
야, 한 명 창고 들어갔다. 잘 잡아야 돼. 하지만 낚시짬밥 1년차 제 눈은 못 속이죠. 낚시의 호흡 발견! 어때요? 나머지 한 명을 찾고 있는데 보이질 않네요. 자기장도 왔기 때문에 빨리 비행기를 타고 챌린지를 끝내러 가야 합니다. 이거 못 찾겠군요. 배관! 자, 이제 낚시꾼들도 해치웠기 때문에 바로 글라이더 탑승. 산옥 거리 위를 지나 총소리가 나는 쪽으로 갑니다.
오! 아! 판처파우스트와 연료통을 줍고 다시 비행을 하던 중 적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시원하게 말아먹었고 괜찮습니다. 아직 2phase이기 때문에 비행기를 안전한 곳에 세우고 다시 파밍하면 됩니다. 아이쿠 씨, 아이쿠. 안돼, 비행기 터지면 안돼. 비행기를 안전한 곳에 세울 수 있었고 다시 판처파우스트 파밍.
오, 이게 여기서 나올 줄이야.
하지만 갑자기 들려오는 발소리. 크크, 내가 여기 숨어있는 거 모르겠지? 나오면 바로 죽이고 개꿀 파밍해야지. 아니 근데 2층에 있나? 아 뭐야, 이 사람 어딨지? 2층에 있나? 아 나가면 바로 돼질 것 같은데. 아니 근데 2층에 있나?
크크, 내가 여기 숨어 있는 거 모르겠지?
아 뭐야, 이 사람 어딨지? 2층에 있나?
나오면 바로 죽이고 개꿀 파밍해야지.
아 나가면 바로 돼질 것 같은데. 일단 도망. 저는 지금 킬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집 2층에 있는 게 확실해. 내가 가서 확kill 찍어버려야겠어. 잘 있어라 멍청한 놈. 이 싸움은 내가 이겼다. 곧 자기장이 아프기 때문에 비행기가 있는 곳으로 빨리 가야 합니다. 다시 비행기 탑승. 비행기 피가 너무 적기 때문에 조심히 운전해야 합니다. 비행기 고도는 최대한 높게. 비행기 피가 적기 때문이죠. 자기장 안보다 자기장 바깥에 있는 적을 노려줄 겁니다. 바로 엄폐가 없기 때문이죠. 자기장 밖에서 들어오는 적 발견. 정말 아깝군요. 죽이진 못했지만 아마 피가 많이 깎였을 겁니다. 피 얼마나 깎였을? 이 정도면 머리 위에 정확히 맞춰야 될 것 같네요. 남은 생존 인원 12명. 치킨이라도 먹어야겠습니다. 어? 이걸 모르네? <laughs> 아무것도 모르죠? 아! 백절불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Tonight 성공할 때까지 합니다.
가자!
글라이더를 타고 적을 찾던 중 밑에서 싸우는 적들을 발견했습니다. 판처를 쏘기 쉬운 각도로 각을 맞추고 2번 자리로 이동. 0점은 150보다 살짝 아래. 제발! 아직 phase 3, farming의 시간은 약간 있습니다. 비행기를 안전한 곳에 세워두고 다시 파밍하려 하는데 발소리. 자기장은 phase 3, 시간이 없습니다. 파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연막탄을 찍어 우회. 오, 넣었어 씨발. 운 좋게 판처를 구할 수 있었고 졸라 튀어. 다시 비행기가 있는 곳으로 4phase에 다시 날아갈 수만 있다면 충분합니다. 침착하게 다시 후진을 하고 다시 갑니다. 재정비 후 다시 출발. 이번엔 무조건 떠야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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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었어. 더 들었어. 더 들었어. 더 들었어. 아! 아! 어! 안돼.
벌써 한 40판 정도는 진행한 것 같습니다. 이번 판은 운이 좋아서 판처 2개를 먹을 수 있었고 바로 airfield 가서 비행기. 이제 글라이더는 눈 감고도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날아가는 도중 적에게 습격을 받았고 바로 비행기 유턴. 여기서 끝내야 됩니다. 두 발이면 충분합니다. 이번 판은 캠프 브라보에 왔습니다. 아무래도 판처를 2개 들고 비행기에 탑승하는 게 확률이 더 높으니까 말이죠. 같이 내린 적을 잡아주고 자기장 3phase 출발까지 파밍. 오! 겨우 하나 구할 수 있었습니다. dirt bike를 타고 airfield로 이동. 비행기 탑승. 자기장은 파라다이스. 천천히 외곽 쪽을 돌며 지각생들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총소리가 하나 들리긴 하는데 아마 봇인 것 같습니다. 외곽 쪽에 적이 안 보이니 자기장 안쪽으로 비행. 파라다이스 지붕에 적 발견.
아, 씨발, 진짜. 아, 제발! 아! 죽어! 아!